<laughs> 박자 맞추기 힘들다 나 스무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하지 내일 뭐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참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, 난왜안 되지? 왜난안 되지? 되네었지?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? 믿을 수 없었지. 맘 묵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, 고개를 저었지. 그러던 어느 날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뭐 하지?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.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. 일으켜 세웠지. 내 자신을 음 말하는 대로. 대로, 어, 될수 있단 걸, 눈으로 본 순간, 믿어 보기로 했지. 맘 먹은 대로, 생각한 대로, 할수 있단 걸, 알게 된 순간, 구결 끄덕였지. 에이 에이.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수있단걸 알지 못했지. 그땐 몰랐지. 이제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힘들었던 날 시절, 나의 20대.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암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. 주변에서 하는 수많은 이야기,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거. 내 마음 속 작은 이야기 지금 바로 내 마음 속에서 말한다 말하는 대로 롤 해야지.